내 아들아 네 마음을 내게 주며 네 눈으로 내 길을 즐거워할지어다. 잠언 이십삼 장 이십육 절. 내 아들아 네 마음을 내게 주며 네 눈으로 내 길을 즐거워할지어다. 잠언 이십삼 장 이십육 절. 내 아들아 네 마음을 내게 주며 네 눈으로 내 길을 즐거워할지어다. 잠언 이십삼 장 이십육 절. 내 아들아 네 마음을 내게 주며 네 눈으로 내 길을 즐거워할지어다. 잠언 이십삼 장 이십육 절. 내 아들아 네 마음을 내게 주며 네 눈으로 내 길을 즐거워할지어다. 잠언 이십삼 장 이십육 절. 내 아들아 네 마음을 내게 주며 네 눈으로 내 길을 즐거워할지어다. 잠언 이십삼 장 이십육 절. 내 아들아 네 마음을 내게 주며 네 눈으로 내 길을 즐거워할지어다. 잠언 이십삼 장 이십육 절. 내 아들아 네 마음을 내게 주며 네 눈으로 내 길을 즐거워할지어다. 잠언 이십삼 장 이십육 절. 내 아들아 네 마음을 내게 주며 네 눈으로 내 길을 즐거워할지어다. 잠언 이십삼 장 이십육 절. 내 아들아 네 마음을 내게 주며 네 눈으로 내 길을 즐거워할지어다. 잠언 이십삼 장 이십육 절.